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소개할 요리는 영양 가득하고 깊은 맛을 자랑하는 사골 곰탕입니다. 오랜 시간 끓여낸 사골의 진한 맛. 겨울철 든든한 보양식으로 이만한 게 없죠. 여러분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사골 곰탕 레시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늘 필요한 재료는 간단해요. 사골 1.5kg, 물 3L, 대파 2대, 마늘 5쪽, 생강 1쪽, 그리고 간을 위한 소금과 후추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럼 먼저 사골을 깨끗이 손질해 볼게요. 사골을 찬물에 3시간 이상 담가 핏물을 빼주세요. 이 과정을 거치면 국물이 더욱 깔끔하고 담백해집니다. 중간에 물을 두세 번 갈아주면 더욱 좋아요. 핏물이 빠진 사골은 끓는 물에 한번 데쳐줍니다. 10분 정도 데친 후 깨끗이 씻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곰탕의 국물이 더욱 맑아진답니다. 이제 사골을 큰 냄비에 넣고 물 3L을 부어 끓입니다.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거품을 걷어내고 중불로 줄여 10시간 정도 푹 끓여주세요. 시간이 지나면 사골의 영양과 깊은 맛이 국물에 가득 스며듭니다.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오기 시작하면 대파, 마늘, 생강을 넣어 향을 더해줍니다. 이렇게 2시간 정도 더 끓여주면 진하고 구수한 사골 곰탕이 완성됩니다. 완성된 곰탕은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. 밥 한 공기와 함께 그릇에 담아내면 정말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. 와, 이 깊고 진한 맛 정말 최고죠. 이렇게 집에서 간단히 사골 곰탕을 만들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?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